자, 367번이에요. 자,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 테니까 두 관점 모두 공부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fgx 주어져 있고 합성함수에 대한 식이 나와 있는데, 자, 이 식은 여러분 인버스를 분배하는 것보다 우변에 있는 인버스로 우변을 묶어주면, 자, 역함수끼리 같다 그랬기 때문에 안에 있는 합성함수끼리 같은 거거든? 그러면 원래 합성함수는 교환법칙이 안 되지만 굉장히 특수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연산으로도 풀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자, 이 관점을 같이 한번 보실게. 자, gfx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g 안에 이렇게 fx가 들어간단 말이야. 자, 그럼 2분의 1x-1을 요 x자리에 넣어서 계산이 돼요. 자, 그러면은 x-2 플러스 a라는 기울기가 1인 1차 함수가 나오는데, 1차 함수 중에서, 즉 기울기가 1인 1차 함수 중에서 이렇게 합성했을 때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친구들은 뭐냐? 바로 그 항등함수들이거든. 그러면 요 상수항 부분을 그냥 바로 0으로 만드시면서 문제를 끝낼 수도 있어. 물론 이거 이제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되는 풀이지만, 자, 그래서 이렇게도 풀 수 있고, 지금 우리 연산도 한번 해볼게. 자, gfx랑 fgx가 같아지게 연산 한번 해봅시다. 자, 일단 gfx는 제가 이쪽에다가 잘 계산해놨으니까 그냥 쓰고요. 자, 그 다음에 fgx 한번 연산해 볼게. 자, f 안에 gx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. 자, 그럼 2x 플러스 a를 여기다가 넣어 주셔야 되죠? 자, 계산해 주시면 x 플러스 2분의 1a 마이너스 1. 자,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는 식이니까 상수항끼리 같아야 됩니다. 자, 양변에 2 곱해 주시면 a 값을 구해줄 수 있어요. 어때요? 아까 값이랑 똑같죠? 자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공부해 주시면 좋습니다.